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밤사이 급락에 급락을 거듭해서 56K 초반대, 55K 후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런 조정이 아주 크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자산시장 전체적으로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하락은 가장 직접적으로 미국 주식의 급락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국장이 개장이 되면서 엔비디아를 필두로 모든 주식들이 급락을 하게 됐고, 이 부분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고, 미국 주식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을 하고 뒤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알트코인들에도 큰 폭의 조정이 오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나 미국 주식들이 급락이 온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이 부분에 자극을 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미국 법무부가 엔비디아의 반독점 관련돼서 이제 제소를 했다. 실제 제소를 했기 때문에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엔비디아가 급락을 하고 다른 기술주들이 같이 급락을 하는, 동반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기 침체 관련된 이슈는 한 달 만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그 부분과 경기 침체가 온다라는 게 정확하게 8월 초에 8월 5일 날 있었는데, 그 뒤에 한 달 만에 다시 이런 이야기가 불거지면서 자극을 했고, 미국 법무부 같은 경우는 미국 정부가 의도적으로 타이밍에 반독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푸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기 침체 관련돼서는 지표가 한 달마다 발표가 되는, 그러니까 제조업 부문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여전히 경기 침체 구간에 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됐고, 중요한 부분은 8월 달에 휴가를 갔던 월가와 트레이더들이 9월 달 복귀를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가 좋지 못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매도 버튼을 강하게 누른 그런 하루였다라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 이어가지고 한 달 만에 일본은행이 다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리 추가 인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 엔화 상승, 이렇게 이 부분들이 엔화가 상승하고 비트코인과 S&P 500, 그 다음에 나스닥 등이 다 하락을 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됐는데, 한 달 만에 일본은행에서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일본 경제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면 금리 인상을 추가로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 달 만에 꺼냈고, 이런 부분들이 경기 침체 관련돼 있는 지표가 발표된 정확하게 시점과 맞닿아지면서 또 우연치 않게도 미국 법무부에서 엔비디아 관련되어 있는 반독점 기소 제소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세 가지가 동시에 우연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렇게 동시에 우연히 다 겹치면서 시장을 뒤흔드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 의도적으로 경기 침체 관련되어 있고 미국 주식들을 끌어내리고 있는 거는 저는 정치의 시계가, 정치의 계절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보시게 되면 민주당의 대선 후보인 해리스 같은 경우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해리스의 어떤 지표를 보게 되면 당선 확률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있고, 폴리마켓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오히려 해리스보다 당선 확률이 더 높다, 이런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흔들고 미국 대선이 진행이 되기 전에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뭔가 의도를 가지고 일어나는 일이 아닌가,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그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경제 지표가 좋지 못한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연준에서 중요한 부분이 시중에 있는 유동성을 다 흡수해가고 있다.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좋지 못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고, 9월 달은 이런 부분들이 계절적인 요인, 그러니까 2023년도, 2022년도, 2021년도, 2020년도를 봐도 똑같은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발생을 했었습니다. 유동성이 연준에 의해 흡수가 되기 때문에 시장은 좋지 못한 퍼포먼스를 보였고, 9월 달은 그래서 좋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복합적으로 정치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더해지면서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전체 자산 시장을 붕괴시키는 그런 원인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시장과 비트코인 가격이 9월 달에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S&P 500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S&P 500 같은 경우는 10년 동안의 데이터를 봤을 때 다른 모든 달이 좋은데 9월 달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연준이 유동성을 흡수해가는 이런 부분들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그다음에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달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고요. 코인 시장에는 또 다른 악재들이 계속해서 겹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코인 시장과 crypto 시장 이 부분을 정말 자기들 손아귀에서 놓고 조절을 하려고 이야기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수탁 회사들을 SEC가 괴롭히고 있습니다. SEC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VC, market maker 이런 부분들을 다 컨트롤하고 있고요. 개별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고 또 거기에 있어가지고 비트코인 관련되어 있는 수탁 서비스를 하는 이런 서비스 제공 업체에도 또 SEC가 손을 뻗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코인 시장에 지속적으로 규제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영향을 주면서 시장을 침체로 만들고 있는 의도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데이터나 이런 뉴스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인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입량을 봤을 때 보시게 되면 블랙록의 움직임 너무나 중요한데, 이 블랙록마저도 2024년도 8월 말부터 매수가 일어나지 않고 있고 유출이 발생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도 일정 정도는 지켜주는 구간이 됐다가 그때 말씀드렸던 59K, 그때가 59K거든요. 이 59K 밑으로 빠지면서 매수가 일어나지 않고 유입이 발생하지 않고 있다. 오히려 59K 밑으로 빠졌을 때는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59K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59K 위로 올라가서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루 만에 미국 주식과 이 거시경제 상황에 영향을 받아서 56K까지 빠졌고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realized price인 59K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트리거가 돼서 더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반등이 필요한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사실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견딜만 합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의 비중이 더 크고 포트폴리오 관리를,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봤을 때 알트코인의 비중을 많이 담으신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텐데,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현물 ETF가 나오고 나서 이더리움의 유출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더 좋지 못한, 이더리움이 좋지 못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고, 그런 것들이 알트코인 시장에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보다도 알트코인이 더 큰 폭의 조정이 오고 있는 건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이번 비트코인 급락이 있고 나서 2024년도 8월달 급락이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다시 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베어마켓으로 진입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의 신호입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분명하다라는 시그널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시기를 만약에 제대로 잘 극복을 한다면 아주 좋은 구간, 그러니까 매집을 하거나 하기엔 좋은 구간인데, 급락이 한 달마다 한 번씩 반복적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9월달 같은 경우는 더 관망을 하면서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걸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너무나 중요한 지표인데요. 보게 되면 비트코인의 고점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염려되는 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 또한 같이 낮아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 여기서 반드시 반등이 일어나서 이 추세를 꺾어야 된다. 추세를 꺾이고 이게 추세가 바뀐 게 나타나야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때 중요한 변수인 short-term holder들이 들어오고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들어오고 시장의 분위기가 바뀐다. 이런 말씀을 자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59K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투자자 가격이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넘어야 되고요. 그걸 넘어서 전체적인 흐름, 트렌드를 빨리 극복을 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이 투심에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기로에 서 있는 비트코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너무나 좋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정말 안 좋은 상황인 건 맞고요. 하지만 이게 진짜 하락장이냐라고 봤을 때 아직 MVRV 지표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one month holder들, 단기 투자자들의 realized price를 보게 되면은 아직은 저점까지는 닿지 않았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이 금리 인하나 이런 것들이 있기 전에 시장의 혼란이 가중이 되고 시장이 그때 한 번씩 쿵쿵 하락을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지표들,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 물량들 증가하고 있는 게 분명하고요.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밑에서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고 있는 거고, 글로벌 유동성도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9월달 같은 경우는 연준의 의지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유동성이 흡수가 되고 있지만 글로벌 유동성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잠깐 꺾이고 있는 그런 지점인 거고, 이 흐름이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그 뒤를 바라보기에 있어서 지표들이 그래도 뭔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찰하고 이 힘든 시기를 지켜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나 장이 좋지 못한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갑자기 59K를 넘어가면서 미국에서 휴장이었고 누르는 게 없었을 때 비트코인이 충충 올라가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는데 미국장이 시작이 되자마자 연동이 되면서 같이 하락을 한 모습 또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시장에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9월달 같은 경우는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그냥 시장이 계속해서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면서 이 안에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